1956년 강원도 고성에서 태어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. 가난과 불화에 지쳐 16살에 무작정 서울로 상경했죠. 구두 닦기 등 허드렛 일을 하며 생활하던 그는 우연히 발견한 복싱 체육관 포스터, 링 위에서 새로운 삶을 꿈꿨습니다. 그의 주먹은 절망을 이겨냈습니다. 1978년 프로 데뷔, 1980년 대한민국 챔피언 등극, 김득구 마침내 세계 챔피언 타이틀에 도전할 기회를 잡았습니다. 1982년 임신한 약혼녀를 뒤로한 채 비장한 각오를 다졌습니다. 살아서는 링에서 내려오지 않겠다.
주시하고 있습니다.
미국 라스베이거스 시저스 팰리스로 향했습니다. 상대 챔피언 레이 맨시니를 상대로 혈투를 벌였지만 끝내 그는 링 위에 쓰러졌습니다. 그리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. 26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. 비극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. 아들을 잃은 슬픔에 그의 어머니는 스스로 생을 마감했고 경기 심판이었던 리처드 그린 또한 죄책감에 못 이겨 권총 자살을 택했습니다. 한 챔피언의 비극적인 마지막은 스포츠 역사를 바꿨습니다. 그의 희생을 거울 삼아 15라운드였던 경기는 12라운드로 단축되었고 선수를 보호하는 다양한 규정들이 강화되었습니다. 그는 링 위에서 쓰러졌지만 그가 남긴 땀과 희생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